지난해 10월 8일 우리 군이 평양에 무인기를 보냈다는 의혹이 점차 사실로 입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 당시 김용현 국방장관이 드론작전사령부에 격려금 300만 원을 보냈습니다. 군사대비태세 유공이란 명목이라고 합니다. 특히 그날 드론사령부뿐만 아니라 공군작전사령부, 지상작전사령부, 한미연합사, 합참작전본부에도 김용현이 격려금을 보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들 5곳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북한으로 무인기를 날릴 경우 그 사실을 알 수밖에 없는 부대입니다. 이 정도면 평양 무인기 침투 작전 준비하는데 고생 많았다. 오늘 밤 주저하지 말고 차질 없이 진행하라. 그리고 만약 북한이 대응 도발하면 강력히 대응하라. 이런 식으로 한 것으로 의심이 됩니다. 만약 사실이라면 윤석열은 당연히 미리 보고받았을 겁니다.